안녕하세요. 오늘은 베이직 아이템을 평생 입기 위한 프로젝트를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베이직 아이템은 옷장에 두고 늘 꺼내 입는 기본템이잖아요. 그래서 베이직한 아이템을 정말 잘 골라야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기본템 하면 생각나는 브랜드가 있어요. 오르의 루 컬렉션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르의 루 컬렉션은 오르의 시그니처 컬렉션이거든요. 근데 대표님이 이 팬츠를 최고로 날씬하고 최고로 멋있게 입기 위해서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걸 시작으로 이제 디벨롭된 컬렉션이에요. 차갑고 미니멀한 라인이 특징인 아이템들이에요. 오르는 매니아층이 정말 많은 브랜드거든요. 팬분들이 진짜 많으셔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기본에 충실한 브랜드예요. 거기에 이제 세련미를 더해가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직장인분들의 열광적인 지지를 받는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오르는 자사몰 말고 컬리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거 여러분 아셨나요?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컬리 십 주년을 맞이해서 오월 십구일 날 선 런칭되는 아이템입니다. 컬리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오르의 제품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첫 번째 룩부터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베스트와 팬츠 셋업을 한번 입어봤어요. 이 베스트는 스몰 사이즈를 입었는데 살짝 여유로운 핏이 특징이에요. 근데 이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날씬해 보이고, 그리고 밑에 입은 이 팬츠는 이 컬렉션의 키 아이템이고, 이게 사실은 원래 나오던 핏을 수정 보완해서 이번에 와이드 핏으로 나온 거거든요. 제가 입은 거는 되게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저는 와이드 핏에 롱 기장을 입었습니다. 저는 키가 백육십팔이고 롱 기장을 입었을 때 이 정도로 예쁘게 끌리는 기장이에요. 저는 플랫을 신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 정도로 끌리는 아이템이고, 그리고 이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시원한 소재인데다가 구김이 잘 안 가요. 그리고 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심플하게 되어 있는데 뒤에는 주름 밴딩이에요. 그래서 진짜 고무줄 바지처럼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이렇게 포멀한 핏이 나오다니요. 제가 입고 있는 이 팬츠는 정말 많은 옵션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와이드 길이의 오리지널 기장이에요. 발목까지 오는 그런 기장일 것 같아요. 얘는 폭이 좁은 기본 팬츠예요. 오리지널 팬츠고, 근데 얘는 살짝 더 슬림한 버전입니다. 이거는 제가 입은 것과 같은 롱 기장, 그리고 얘는 오리지널 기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에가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입으시면 진짜 편해요. 심플하니까 사실 저는 이렇게 액세서리를 조금 더 해봤어요. 액세서리를 빼면 엄청 포멀하게 입으실 수 있고, 액세서리를 이렇게 더하면 조금 더 트렌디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룩입니다. 두 번째는 좀 전에는 제가 네이비 베스트를 포멀한 오피스 룩처럼 입어봤잖아요. 이번에는 아이보리 컬러를 약간 휴양지 느낌으로 한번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스몰 사이즈고 이거 역시 너무 시원해서 하나만 입어도 여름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시원한 서머 폴리 소재여가지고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편안하고 시원한 아이템입니다. 대부분 밝은 컬러 입으면 조금 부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날씬해 보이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스몰이지만 약간 여유로운 실루엣 때문에 더 몸이 날씬해 보이고, 여성분들은 sleeveless 입으실 때 부유방 걱정하시잖아요. 보통은 베스트가 좀 여기서 이렇게 파여서 팔뚝이 조금 노출이 많이 되잖아요. 이 베스트는 조금 넓게 어깨 부분을 해놓으셔가지고 팔도 되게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기존에 루 컬렉션에는 없던 아이템이 추가가 됐거든요. 그게 바로 베스트입니다. 셔츠 베스트. 근데 이거는 진짜 여름에 입으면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지금 입고 있어도 막 냉기가 도는 그런 버전이고, 그리고 이 소재 자체가 구김이 잘 안 져서 저는 그게 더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한몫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루 컬렉션 중에 재킷을 입어봤습니다. 얘는 셔츠와 자켓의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블라우스처럼 엄청 가볍고 얇거든요, 얘가. 이 자켓은 굉장히 포멀하고 베이직하지만 얘의 특징은 자연스러운 dressy함과 약간 담백한 한 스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자켓이 아니라 블라우스를 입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모든 컬렉션의 소재가 동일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 자켓이 가장 마음에 드는 이유는 얘를 입으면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 어깨를 잡아주는 안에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이 소재가 너무 물 흐르듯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 패드가 없었으면 축 늘어졌을 것 같아요. 얘는 딱 어깨는 잡아주고 이 라인은 날씬하게 만들어줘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얘가 엄청 포멀하기 때문에 조금 캐주얼한 버전으로 입어봤어요. 왜 여름에 가디건의 형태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해봤거든요. 근데 물론 얘는 포멀하게 이 자켓과 아까 보여드린 팬츠랑 입으면 완벽한 summer office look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른 방식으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데님이랑 매치를 해봤습니다. 저는 지금 블랙 컬러를 입고 있고 스몰 사이즈를 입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네이비 컬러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입었던 베스트랑 같이 그 팬츠까지 입으면 완벽한 쓰리피스가 되고, 이렇게 베스트랑 같이 매치하셔도 부담스럽지 않은 룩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짠! 이번에는 입은 듯 안 입은 듯 너무 가볍고 시원한 sleeveless를 입었습니다. 근데 이 sleeveless가 좋은 게 되게 dressy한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데님에 입었지만 뭔가 드레스 입은 듯한 느낌? 라인을 깊게 파놔서 되게 드레스 라인인 것 같아요. 약간 디너 파티 가야 될 것 같은 되게 dressy한 느낌이고 그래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보통 코튼으로 돼 있거나 이런 sleeveless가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 라인이 되게 매력적이에요. 되게 우아하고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실루엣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또 신기한 게 뭐냐면 앞은 요렇고 뒤는 이렇게 깊게 파여 있거든요. 뒤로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브이넥으로 입으셔도 되는데 얘는 버터 컬러랑 스카이 블루 컬러도 있어요. 안으로 넣어 입어도 멋있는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길어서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길고 실키하고 dressy한 느낌을 줘서 아무튼 제가 본 sleeveless 중에 제일 멋있고 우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아이템이에요. 이번에는 썸머 루 컬렉션의 블라우스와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봤습니다. 이거는 사실 따로 입어도 되는데 같이 입으면 약간 원피스 같은 느낌이 들어서 같은 컬러와 디자인으로 매치를 해봤고, 그리고 이 블라우스는 티셔츠의 블라우스 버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좋은 점은 이 어깨에 패드가 있어요. 그래서 어조비들을 멋지게 변신시켜주는 아이템입니다. 이 패드가 싫으신 분은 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역시 품이 살짝 여유가 있어요. 저는 스몰을 입었는데 아랫배를 다 가려주는 디자인이에요. 이거 역시 시원한 서머 폴리 소재. 그래서 여름에 정말 매일매일 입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가장 좋은 게 여러 가지 컬러가 있어요. 얘는 아이보리, 얘는 스카이 블루, 얘는 네이비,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가 있고 X small부터 미디움까지 사이즈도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은 것 같아요. 제가 입은 이 스커트 역시 버터 컬러고 팬츠와 같이 밴딩으로 돼 있어서 진짜 편하네요. 기장 역시 되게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제가 입은 건 오리지널 길이입니다. 얘보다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어요. 여유롭게 흐르는 실루엣이어서 퍼지는 실루엣이라 얘도 엄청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골반이나 힙이 있으신 분들은 하나 크게 선택하셔도 그렇게 크지 않으실 것 같아요. 오히려 size up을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앞에는 이렇게 심플하게 돼 있고 뒤에는 이렇게 고무줄 밴딩으로 돼 있어서 진짜 편해요. 그래서 얘는 롱 버전, 끌릴락 말락 하지만 땅엔 닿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길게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얘는 짧은 버전. 짧은 거는 약간 종아리 쪽에 오는 길이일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세 가지 길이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제가 아까 입었던 버터색 블라우스에 블랙 버전을 입고 그리고 길이가 더 길어진 블루 스커트를 매치해봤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주로 입는 티셔츠와 스커트인데 엄청 dressy하게 변신이 되는 것 같아요. 티셔츠 자체에도 패드가 들어있어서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 들고 스커트도 길이가 더 길어져서 엄청 이브닝 드레스 같은 느낌을 줘서 뭔가 이렇게 그냥 티셔츠와 스커트를 입었을 뿐인데 엄청 dressy하고 우아한 느낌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여름 하객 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입으면서 뭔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포멀한 느낌을 지키면서 뭔가 우아하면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지만 확실히 꾸민 룩이잖아요. 이 스커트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비칠까 봐 혹시. 근데 얘는 짜라란 이렇게 두 겹으로 돼서 안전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감이 있으면 약간 속에서 막 겉돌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박음질 되어 있어가지고 그럴 염려가 없습니다. 저는 좀 전 룩에서 팬츠만 갈아입어 봤는데 이거는 팬츠에서 나오던 오리지널 팬츠입니다. 아까 제가 입었던 거는 와이드 핏이라면 얘는 스트레이트 핏이에요. 기존에 나왔던 팬츠입니다. 그런데 얘는 길이가 긴 롱 버전이에요. 얘도 오리지널 길이가 있죠. 입으면 이 정도. 복숭아뼈로 덮을랑 말랑할 것 같은 길이일 것 같아요. 이렇게 black and white로만 심플하게 다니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여름 룩을 여러 가지 소개시켜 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린 아이템들은 진짜 베이직하지만 오래 입을 수 있는 퀄리티 좋은 아이템이니까 꼭 소장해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올해 룩 컬렉션은 컬리에서만 단독 판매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얘는 단독 런칭 기념 할인가가 있어요. 오월 십구일까지는 십구 퍼센트, 그리고 삼십일일까지는 십사 퍼센트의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할인하실 때 구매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팬츠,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삭스를 선물로 드릴 테니까 더보기를 참고하셔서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